안녕하세요. 종 알 대입니다. 예, 오늘 7월 10일 금요일 종목 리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별로 재미없는 장이었죠. 예, 지수 한번 볼까요? 뭐 어제 보고 오늘 봤는데 뭐 얼마나 큰 차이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예, 꺾고 가나 봐요. 예쁘게. 네, 꺾고 가주세요. 조금 좀 조정 주고 적당히. 지금서부터는 어차피 코스피는 뭐다? 코스피는 이제 출발했습니다. 출발했어요. 그렇죠? 출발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5일선 꺾으면서 좀 어느 정도 갔다 5일선 꺾고 갔다 5일선 꺾고 그러다가 이제 쭉쭉쭉, 예, 그렇게 가주는 게 정상적인 겁니다. 그렇죠? 지금 코스피 하여튼 지수는 예쁘니까 지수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렇죠? 뭐 투자자별도 당연히 좀 많이 샀죠. 외국인이. 오늘은 외국인이 좀 팔았네요. 개인한테 물량을 좀 넘겨줬네요. 코스닥 좀 물량 좀 담았습니다. 큰 어떤 의미 부여할 건 없을 것 같다. 예, 예쁘게 5일선만 조정 주고 갈지 조금 더 해서 21선까지 한번 다시 한번 갔다 갈지 뭐 상관없어요. 그렇죠? 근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이제 출발한 상황이니까, 예, 적당히 조정 주고 가는 게 정상적이다. 코스닥은 자 보시면 코스닥은 이제 이 부분까지 굳이 깨고 내려갈 필요 없겠죠. 그렇죠? 11선 부분까지 좀 살렸는데 여기까지 다시 한번 내려갔다 와도 나쁠 거 없고, 어쨌든 여기를 다시 해가지고 이제 바닥으로 해서 가도 큰 상관없고, 어쨌든 코스닥도 바닥이다. 바닥에서 이제 꿈틀거리고 있다. 중요한 겁니다. 그렇죠? 바닥에서 이제 꿈틀거리고 있다. 큰 상관없다. 오늘 저희 갖고 있는 그 테마들로 늘 보던 걸로, 예, 뭐 에코프로 또 다시 또, 아, 그쵸? 참 징하죠. 예. 했던 부분에서 더 밀리지 않고 그 부분 안 깨고 어떻습니까? 다시 또 살짝 올려주네요. 그쵸? 다른 녀석들도 마찬가지. 그러나 저러나 뭡니까? 지금 바닥에서 다지기하고 놀고 있는 겁니다. 개미들한테 공포 주고 있어요. 지금 잘 보면 2차전지하고 지금 반도체 쪽이 지금 개미들이 시총 상위인 걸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2차전지하고 반도체 쪽이 이제 개미들이 가장 많이 몰려 있겠죠. 그렇죠? 그쪽 부분의 현재 상태가 어떻습니까? 물론 얘네들만 봐가지고 알 수 없긴 하지만 대표적인 종목들만 지금 뽑아온 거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네들로 봤을 때 어떻다? 바닥에서 개미들 데리고 놀고 있어요. 올렸다. 지지선 깨는 척했다. 올렸다. 지지선 깨지도 않고, 그렇죠? 바닥 부분에서 지지부진하고 있다. 그렇죠? 반도체도 마찬가지. 그렇죠? 더 올려주지도 않고 어떻습니까? 그렇다고 그 특정 어떤 조정 줘야 될 부분을 깨지도 않고, 예. 그 부분에서 계속 가지고 놀고 있죠. 그렇죠? 예. 그런 상황에서 저희 코스닥의 위치도 어디다? 예, 이 녀석도 마찬가지. 바닥 부분에서 더 올라가지도 내려가지도 않으면서 어떻습니까? 바닥 부분을 유지해주면서 계속 다지게 하고 있는 중이에요. 다시 얘기하면 개미들 입장에서 또 좋은 쪽으로 생각하면 급하게 가지 않고 어떻습니까? 예, 지금 움츠리고 지금 있어요. 이럴 때 종목이 따로 없거나 저거 하신 분들은 지금이 어떻게 보면 큰 그림으로만 코스닥은 매수할 기회입니다. 그렇죠? 물론 종목을 어느 정도 잘 잡아야 된다는 조건이긴 하지만 크게 문제만 되지 않는 종목이라고 하고 어느 정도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라고 한다 그러면 지금은 담아야 될 자리지 절대 도망가야 될 자리가 아닙니다. 예, 코스피 하나만 봐서도 알죠. 그렇죠? 예, 가고 있는 중입니다. 가고 있는 중. 그렇죠? 그걸 꼭 기억하시고 지금처럼 지금 어떤 시총 1위 테마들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갈팡질팡하고 있는 요 상황. 하지만 바닥이라는 거. 그렇죠? 그렇지만 재미는 없다. 현재. 하지만 지금 코스닥이 어찌됐든 간에 코스피하고 연동하려고 하면 결국에 이런 녀석도 같이 가져야 되는데 물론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그럴 것 같습니다. 재미나게 예측을 한번 해본다고 하면 오늘 지금 저희 그 제약바이오, 저희 종목으로 봤을 때 제약바이오 업황이 지금 시총 상위 종목 업황 중에서는 가장 지금 낮죠. 그렇죠? 위치도 이제 상승으로 턴하려고 하는 거고 다른 종목, 다른 업황들은 어떻습니까? 바닥 지금 다지기 하고 있는 상황에 좋은 시나리오라고 하면 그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 녀석들, 이 개미들이 몰려있는 2차전지와 반도체를 꽉 잡고 있으면서 특정 업황 내지는 중소형 테마주들을 끌고 갈 수 있어요. 내지는 과대낙폭주들을. 이 녀석들을 계속 묶어둔다고 하면 묶어두면서 그 녀석들을 어느 정도 쭉 많이 올리고 중소형 테마나 이런 제약바이오 같은 주도 테마들을 올려주고 그 다음에 과대낙폭주도 포함되겠죠. 많이 어느 정도 갔다. 그래서 이쪽으로 개미들이 반도체나 2차전지 애들이 이쪽으로 옮겨가려고 할 때 이 녀석들을 또 핸들링해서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도 가능하겠고, 지금 재미있게 예측하는 겁니다. 그렇죠? 편안하게. 내지는 지금처럼 요렇게 해놓고 이제 코스닥이 본격적으로 가려고 할 때 같이 전부 다 같이 가주는 겁니다. 그렇죠? 2차전지는 반등, 반도체는 2차 한번 상승 파동 한번 나와주고, 그 다음에 제약바이오도 같이 몇 가지 시나리오가 있죠. 뭐 근데 이러나 저러나 여튼 뭡니까? 여러분은 갖고 계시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동구바이오제약이요. 동구바이오제약. 아, 오늘 예쁘죠? 예뻐졌죠? 그쵸? 자, 어제 말씀드릴 때 보세요. 자, 이네들이 여지껏 한 달 동안 해왔던 게 뭐였었냐면 개미들 학습 효과예요. 무슨 말이냐? 요것도 하나의 패턴이 될 수 있습니다. 그쵸? 여지껏 요 한 달 동안 어떤 학습을 시켰냐면 나 간다. 거짓말이야. 밀어낼게. 자, 나 간다. 아니야. 이번에도 거짓말이야. 자, 나 진짜 가련다. 또 거짓말이야. 또 가려고 해. 또 거짓말이야. 그쵸? 자, 마지막 다섯 번째죠. 예, 진짜 간다. 밀어냈습니다. 그쵸?
자, 무슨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요 기간 동안 개미들 내진 단타들한테는 각인이 돼 있어요. 동구바이오제약은 시초가 요 고점 부분까지 와주면은 고점 부분까지 오면 다시 팔아서 요 부분 깨지 않으니까 요 부분까지 내려와주면 어떻다? 다시 매수해. 이런 단타분들이나 그런 분들 계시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한동안 한 달 반 동안을 지금 개미들한테 학습 효과를 줬어요. 자, 학습 효과를 준 상황에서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이것도 재미나게 예측하는 거예요. 뭐 아님 말고요. 그렇죠? 뭐 세력 마음을 누가 알겠습니까만은 저희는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어떤 데이터들을 가지고 그래도 저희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니까 나름대로 분석을 한다고 하면 요런 게 지금 한 달 반 동안 반복됐어요. 그런 개미들한테 이렇게 되면 뭐죠? 거봐. 갈 줄 알았지? 갈 줄 알았지? 자, 여지 없네. 또 기분 나쁜 이유 뭐 한 여기까지는 한번 밀어주겠네. 요 부분은 오면 한번 다시 한번 매수해 볼까? 그때 가서 한번 생각해 볼게. 그걸 예측하고 있겠죠. 어느 정도 개미들이 어제 이렇게 된 날은 100%, 뭐 100%까지 아니지만 7, 80% 어디 다시 한번 와주겠구만 기회. 난 밑에 내려오면 한번 그때 한번 계산해 볼게. 그러고 있었을 거예요. 개미들이 이렇게 대다수 생각을 한다. 세력은 개미들 생각대로 갑니까? 아니죠. 그렇죠? 예. 재미난 예측이에요. 저희 나름대로 하는. 예. 그래서 어떻습니까? 예. 그렇죠? 니네들이 생각한 그거대로 간다? 안 갑니다. 세력은. 여러분이 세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 몇백억 갖고 있는 세력이라고 한다면, 그렇죠? 이게 여지껏 학습되었던 개미들이에요. 당연히 이런 날 당연히 덤벼들지 않죠. 왜? 여기까지 올 걸 아니까. 개미들이 덤벼들지도 않아요. 그렇죠? 단타들 따라오지도 않고, 그렇죠? 물론 뭐 어느 정도 능력이 되고 이런 게 눈에 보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단타분들도 하셨겠지만 일반적인 경우를 얘기 드리는 겁니다. 자, 요런 아주 사소한 요런 패턴들조차도 과거 얘네들이 해왔던 것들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얘네들 예전 같으면 당연히 여기입니다. 여기. 밀어버려요. 정상이에요. 그렇죠? 한 번 더 공포 줬어야 돼요. 근데 요런 걸로 봐서는 더 이상 굳이 공포 안 주겠다는 얘기죠. 그렇죠? 더 내리는 것도 아깝기도 하고. 자, 그런 상황에서 개미들이 다 이렇게 원하는데 들어 올렸다. 자, 뭐 빨간불이든 뭐 파란불이든 상관없습니다. 더 이상 추가적으로 이렇게 확 떨어지지 않고 들어 올렸다. 물론 다음 주 봐야 알아요. 또 이렇게 얘기해놓고도 얘는 또 언제든지 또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리스크는 20, 30% 갖고 있으셔야 돼요. 자, 그렇다는 전제 조건 내. 저희는 이거 계속 봐왔던 사람이니까 나름대로 재미있게 예측해도 누가 뭐라 그럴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봤을 때 오늘 요거는 뭐다? 아주 의미 있는 거죠. 그렇죠? 다음 주 한번 기대해 볼 만 하겠죠? 또 한번 기대해 볼까요? 또 그래 놓고 이렇게 확 밀을 수도 있는데, 그렇죠? 뭐 그때 가서 실망하더라도. 예. 자, 지칠만 하죠, 그렇죠? 예, 저희가 이 정도인데 다른 개미들은 어떻겠습니까? 뭐 팔고 나갔다는 얘기죠. 뭐 감사하게도. 여튼 그런 상황에서 오늘 살짝 지금 21선 깨는 듯 하면서 어떻습니까? 예, 21선, 5, 11선 위로 좀 올려놨어요. 그렇죠? 또 이런 얘기 듣고 또 희망 듣고 달려드시면 안 됩니다. 얘는 또 언제든지 이럴 수 있어요. 예, 저희 구독자님, 여지껏 봐왔던 구독자님들한테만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36. 내일 정도면 벌써 다음 주 월요일 되면 뭡니까? 여기 정도에서만 뭐 놀아줘도 5일선은 예쁘게, 그러면 5일선이 오늘 1차적으로 지금 거의 지금 살짝 꺾였다고 보면 됩니다. 그렇죠? 상승하던 각도가 확실히 둔화됐어요. 자, 다음 주 월화 정도만 되면 어떻습니까? 예, 여기 부근에서만 놀아도 어떻습니까? 5일선이 수평으로 조정 줍니다. 그렇다. 수평 조정 됐다. 사실 여기까지 확 내렸다고 하면 5일선 꺾고 가겠다는 얘기인데, 그쵸? 꺾고 가겠다는 얘기인데 그게 아니라고 한다고 하면, 예, 수평 주면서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예, 그런 의미로 봤을 땐 나쁘지 않다. 괜찮죠? 그쵸? 예, 분위기 좋습니다. 예, 물론 다음 주 봐야 알겠지만 여튼 여러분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보다 괜찮아, 여기까지 너 충분히 내려올 수도 있어라는 최악의 마인드를 가지고 마음 편안하게 가지고 보는 거예요. 아셨죠? 다음 주 한번 볼만 하겠다. 그쵸? 다음 주 한번 거래량 한번 터지면 좋겠다. 그쵸? 위로 한번 쏘든, 자, 그러기에는 나쁘지 않아 보인다. 5일선 오늘 살짝 한번 각도 둔화됐다. 다음 주 월화 되면은 확실하게 제가 요 부분에서만 놀아준다. 뭐 이거 굳이 이렇게 떨어뜨려도 상관없어요. 그쵸? 그럼 5일선 확실하게 꺾고 가겠다는 거니까 큰 차이 없습니다. 그쵸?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제약바이오 어때요? 제약바이오. 오늘 지금 2차 전지만 지금 저 장 후반에 밀어 올렸지만 지금 지수가 하락할 때도 유지했던 게 뭡니까? 저희 종목으로 봤을 때 제약바이오는 계속 빨간불이었어요. 꼭 잊지 마세요. 자, 중외제약 같은 거 한번 볼까요? 보이시죠? 예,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오늘같이 지수가 코스닥이 하락하더라도 이런 녀석은 어떻습니까? 예, 가던 길 계속 가는 거예요. 어제 살짝 조정 줬다가 어제 조정 준 거 다 먹고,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면서 아, 제약바이오가 지금 그러네 라고 유추하는 거예요. 물론 이 한 녀석만 가지고 단편적으로 볼 수 없지만 큰 흐름으로 러프하게 보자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런 면에서 아, 이런 녀석 가던 녀석들은 그냥 가고 있구나. 중요한 얘기죠. 그렇죠? 그럼 2차 전지 반도체 중에서도 이왕이면은 제약바이오 쪽이 종목들이 굉장히 지금 탄탄하구나. 외국인들이 지금 데리고 가는 거구나. 이해되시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동구바이오 제약도 뭐다? 예, 지수에 연동됐어요. 코스닥에. 예, 코스닥이 어느 정도 올라가지고 외국인들이 수급이 좀 들어와 준다고 하면은 얘도 여지없이 가는 장입니다. 그렇죠? 지금 다른 제약바이오와 동일하게 그걸 기억하시면 돼요. 아, 지금은 외국인들이 지금 끌어올려주고 있다. 그러니까 지수나 그런 코스닥들이 어느 정도 이제 받쳐주면은 얘도 연동돼서 거기에 맞춰진다. 자, 그런데 지금 코스닥은 어떻다? 예, 코스닥은 바닥이다. 뭘 걱정하냐는 얘기인 거예요. 그렇죠? 코스닥은 바닥이다. 우리 동구바이오 제약은 지금 바닥 찍고선 지금 예뻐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렇죠? 뭘 걱정하냐는 얘기예요. 최악의 경우라고 해봐야 한 번 더 여기 와라. 와라. 그런 생각입니다. 아셨죠? 아, 제약바이오도 이런 분위기다. 자, 휴젤 한번 볼까요? 다시 한 번 더 여기 한번 재차 한번 조정 주고 가나요? 예, 한번 보자고요. 그 다음에 알테오젠도 마찬가지 이 부분 안 깨고 있죠. 그렇죠? 계속 박스권으로. 자, 셀트리온도 마찬가지. 셀트리온 잘 보셔야 돼요. 한번 요번에 기대해 볼 만한가요? 자, 지수 상황 지금 저런 상황인데 어떻습니까? 그 바닥 부분 찍고 지금 올라오면서 어떻습니까? 지금 한동안 지금 얼마간인가요? 얼마간인가요? 거의 올해 내내 2024년 2월서부터 지금까지 쭉 유지되었던 어떻습니까? 박스권 부분 어때요? 그 부분까지 지금 상단 부분까지 올라오고 있죠. 예, 이번에도 한 번 더 꺾이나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분위기는 전체적인 제약바이오 분위기 나쁘지 않아요. 한 볼만해요. 이 녀석이 이렇게 된다? 제약바이오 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얼마짜리다? 20만원짜리입니다. 자, 셀트리온 제약도 마찬가지 이 부분까지 와주나요? 상단 부분까지. 예, 분위기 나쁘지 않죠. 자, 요 녀석도 마찬가지 요 부분에서 지금 계속 놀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 아까 중외제약 같은 요런 종목 말씀드렸고, 자, 그런 의미로 보시라. 자, 동구바이오제약 문제 없죠. 예, 하지만 이런 리스크 꼭 가지고 간다. 함부로 신규 매수 안 된답니다. 아셨습니까? 아셨죠, 여러분? 예, 혹시 지금 동구바이오제약 가지고 있으면서 불안불안하신 분 때문에 제가 지금 강조하는 거예요. 전혀 신경 쓸 필요 없다. 예쁘다. 예, 에스티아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죠? 지금 제약, 저 반도체하고 2차 전지는 지금 개미들이 제일 많이 갖고 있는 종목이라, 저 업황이라 그런지 몰라도 지금 아직까지는 지금 저 뭐죠? 코스닥이 본격적으로 갈 때, 그때 아니면 그때까지는 계속 지지부진입니다. 여기까지 찍을 수도 충분히 있어요. 하지만 뭐다? 여기 부분은 바닥이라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청담 글로벌은 뭐 끝까지 오네요. 그렇죠? 이제 다 왔죠, 사실은. 예, 여기 부분에서 아마 유지해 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굳이 여기 밑에까지 다시 깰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여튼 올랐던 거 한 15일 2주 만에 다 내린다. 이게 현실이에요, 우리나라. 그렇죠? 저 테마주들의 현실이 다 이렇습니다. 이게 대표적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TJ미디어, 아, 지겹습니다. 그렇죠? 아, 언제 한번 쏠라는지 뭐 가지도 않고 내리지도 않고 뭐 그렇죠? 중요한 건 내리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자, 한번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주말에는 주식 잊어버리시고 결혼하신 분들은 당연히 가족과 가정 있으신 분들은 가족하고 재미나게 노세요. 예, 딴 거 주식은 잊어버리시고, 예, 월요일 날 뵙겠습니다. 종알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종목을 공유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